지금은 배 수축을 측정하는 기계를 달고 수축을 측정하고 있어요. <laughs> 수축 1, 2 <2가> 이렇게 뜨는데 <laughs> <laughs> 어제밤에 진짜 이러고 다가 자궁 경부를 부드럽게 해주는 약을 하나 먹었고 다시 한 시간 동안 모니터링을 한다고 합니다. 다 먹었어 지금은 3시간 지나서 다시 병원에 왔는데 약을 먹어서 그런지 이제 수축이 주기적으로 오기 시작했어요 저희는 이제 집으로 갑니다 저희가 오전에 먹은 약이 효과가 잘 들어가지고 오후에는 약을 하나 더안 먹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드디어 유도분만 하러 가는 날이에요 제가 원래 오전 10시 예약이었는데 미국 병원은 당직 간호사가 병상을 배정하고 전화해서 병상 있는지 체크한 다음에 출발하는 시스템인데 오늘따라 응급한 환자들이 많았는지 저희가 10시 예약이었는데 오후 5시까지 지금 밀려가지고 오후 5시에 이제 오라는 연락을 받아서 하루 종일 집에서 7시간 정도 대기하다가 이제 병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맞아. 저희는 이제 수속 밟고 팔찌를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팔찌 했고 지금 잠깐 기다리라고 해가지고 여기 웨이팅존에서 담당 간호사가 저희를 부르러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맞아. 저희는 이제 분만하러 갑니다. 지금 안내받은 검사실에 들어왔고, 여기서 어제처럼 다시 수축 정도를 검사를 할것 같아요. 갑자기. <laughs> 너무 깜짝 놀랐어. 어. 갑자기 영스터져서 놀라서 나갔는데 막. 응. 거기 천천 That's nice. nice. 음. 나는 이렇게 무서운데 뭐가 나이스야. 어. <laughs> 지금 내 말을 잘 알아들은 건가? 이래 <laughs> 음. 어. 아무튼 다 좋은 거라니까. <laughs> 음. s i <laughs> because usually about fifteen minutes to do the procedure. Uh, it involves placing 지금은 새벽 1시 30분 조금 지났고요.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참다가 참다가, 12시 반쯤에 에피주럴 무통주사 달라고 얘기를 했고, 주사 맞는 게 진짜 힘들었는데, 맞고 나니까 무통천국을 맛보고 있습니다. 잠도 잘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어제 저녁 7시부터 진통을 시작해서 지금 20시간째 진통하고 있어요. 저는 음, 지금, 28시간 정도 진통했는데, 자꾸 열이 오르고, 자궁문이 8cm까지 열려서 2cm만 더 열리면 되긴 하는데, 아기도 힘들어가고 제가 열도 섞어 나고, 그래서, 자선생님들이 회의 끝에, 자, 이제 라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씀하셔서, 28시간 진통하고, 체험 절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합니다.

I'll take a big swallow. You know? Okay. Have you weighed her yet? Not yet. Yeah. I go, Lydia, go sing a song. I go. Said, Thank you. Mm -hmm. Sure. Okay. Okay. What would you say for her actors? Mm -hmm. Eight nine. Eight nine color? For color? Oh. We are good at that. This is the teamwork. Wow. Good worth it <laughs> it's the equipment. Yeah. Oh, yeah. you yeah. goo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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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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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you're gonna cut right above okay. this little yellow. Make it as short as possible? Yep, just right above there. You can't do it wrong. It's gonna feel. Good job! It's the same, the one with the monkeys on it. Okay. okay? Thank you. You're welcome. Okay. And thanks. we'll see how big she is. Nine. Oh, that's quite big Nineteen and yeah. a quarter. All right. There you <laughs> <laughs> you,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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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re gonna put her back in her bed over yeah. here. Thank you. <laughs> 새벽 3시가 넘은 시간이고 지방들개잘 마무리하고 이제 회복실로 오기 전에 다리 마사지 하고 있어요 이제 회복실로 올라갑니다 지금은 새벽 4시가 넘은 시간이고요 이제 회복실로 내려왔습니다 037네 그리고 옆에 있는 번호는? to go under it you want it okay. Okay. that's it thank you